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안녕하세요. 가고파여행입니다. 지난 십이월 초 순천과 목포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순천역은 종점이 아니고 여수가 종점인데, 벌교 소형 관광호텔. 물이 밀려오는 것을 막기 위해 쌓은 뚝. 그래서 방죽이란 방죽.
갈색으로 물든 갈대밭이 넓게 펼쳐져 있는 중도방죽. 산비탈을 따라 늘어서 있는 차나무들이 장관인 보성다원이에요. 보성군은 보성의 차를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이벤트를 하는 다양제를 열고 있습니다.
율포 해수욕장 앞에 보성 다비치가 있습니다.
율포솔밭 해변에는 율포해수욕장뿐만 아니라 다비치 콘도, 율포해수녹차센터 등이 있는데요.
아,
보성 다비치 콘도는 이천육 년부터 율포해수욕장에 자리 잡은 콘도입니다. 다비치 콘도의 최대 장점은 율포해수욕장의 아름다운 경관이 바로 보이는 ocean view. 객실 발코니에서 펼쳐지는 드넓은 갯벌, 바다 전망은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장관이었어요. 방도 넉넉하게 크고 연회홀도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크기였던 보성 다비치 콘도.
우리 여기 메리트가 그냥 해수 사우나잖아요. 팔백 개, 낙하름이 팔백 개 있습니다. 팔백 개.
어, 엄청나게 많네.
육백 평, 육백 평.
어.
한 식당 다원정도 충분히 널찍하고 깨끗했어요.
남탕 삼십 몇 탕.
오랫동안 율포해수욕장 앞을 지키고 있는 다비치 콘도의 외관. 다비치 콘도 앞에 펼쳐지는 장관. 마침 날씨도 좋아서 정말 멋있었어요.
저기는 낙지를 잡는 것 같습니다. 해수욕차 센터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네. 오예.
아름다운 율포해수욕장에서 만날 수 있는 다비치 콘도와 율포해수녹차센터였어요.
자, 이제 남미륵사 안으로 들어갑니다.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닌 하나라는 뜻의 불이문을 지나 남미륵사로 들어갑니다. 길 곳곳에 놓인 불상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어시 드리리.
남미륵사의 일주문에서 경내로 들어가는 길에만 천만 그루의 철쭉이 심어져 있어서 철쭉이 피는 봄에는 아름다운 철쭉꽃이 남미륵사를 장식해 더욱 화려해진다고 해요. 철쭉뿐만 아니라 오백나한상이 배치되어 있는 것도 남미륵사의 특별한 점입니다.
아, 그니까
십삼 층 석탑을 시작으로 곳곳에 놓인 불상들이 무척 인상적인 미륵사. 한옥의 미를 갖춘 대웅전과 천불전을 먼저 만날 수 있었어요.
천불전.
비교적 최근에 창건된 절인 미륵사는 삼십팔 년 동안 새로운 건물을 중창하였다고 하는데요. 웅장한 모습의 삼십삼 층 석탑과 삼십삼 관음전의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곳이 지금 여기 창건하신 오음
아미타대불을 보러 올라가는 불이문 앞에 서 있는 사천왕 석상을 지나
아니, 관세음보살.
남미륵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동양 최대 규모의 아미타대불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야, 아미타.
미륵사에서 바라보는 석양이 더해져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강진만 생태공원은 둑이 없는 열린 하구로 다양한 생태자원이 서식하는 곳이에요.
음.
넓은 갈대 군락지가 조성되어 있는데 이십만 평이나 된다고 합니다. 각종 멸종위기를 찾아오고 청정 갯벌도 넓게 유지되고 있어서 남해안 하구 최대 생물 다양성의 보고라고 알려져 있어요.
어, 출렁다리를 저게 넘어서 가는 게 출렁다리고 삼백 미터 다 왔네. 자, 저기서 리턴 하나?
사방으로 강진만과 무인도를 볼 수 있는 아름다운 해안 경관의 가우도예요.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서 짚라인을. 멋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청자타워와 공중하강 체험시설 집트랙은 가우도의 hot place. 대구면 해안에 도착하는 집트랙은 횡단 시간이 약 일 분인 친환경 레저시설이에요.
백운동 원림에도 있는 너른 차밭을 지나면 승지공 이담로의 묘를 만날 수 있어요.
썰랑썰랑 썰랑.
월출산에서 흘러내린 물이 다시 안개가 되어 구름으로 올라가는 마을이라는 뜻의 백운동.
어,
현재의 백운동 건물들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제자 초의선사에게 그리게 한 백운동도와 백운동 원림 십이승경을 노래한 시문을 바탕으로 재현한 전통별서의 모습입니다.
백운당 오란채 백운동의 정유강
백운동 원림 곳곳에 십이승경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쓰여 있어 좋았어요.
좋은 저기 백마라 하면 엄청 신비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사,
빽빽한 대나무 숲도 백운동 원림의 운치를 더해주고 있었어요.
월출산.
보성다원과는 하나 또 다른 멋이 있었던 차밭.
야, 목포 해상 케이블카입니다. 아,
다도해의 금빛 낙조와 야경, 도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목포해상 케이블카입니다.
밑에 보이는 거 더 무서운데 이건 무서운 것도 아닌데.
오 번 타워는 유달산 상부에서 고하도로 향하는 지주타워로 백오십오 미터나 되는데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케이블카 타워답게 목포해상 케이블카에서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왕복 사십 분 동안 국내 최고의 해상 파노라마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남도 여행을 하면서 잊지 못할 기억들을 남겼습니다. 다음 영상은 비양도 여행으로 만나요.
자, 목포야 잘 있거라. 나는 간다.